여러분, 제 반려견 시루가 추석 보름달을 보며 사람처럼 통곡하는 모습을 본다면 믿으시겠어요? 제가 아는 시루는 마냥 순한 강아지였죠. 하지만 그날 보름달 아래서 쏟아내던 슬픔과 제게 했던 섬뜩한 행동들, 그리고 결국 밝혀진 진실. 시루의 눈빛 속엔 이미 돌아가신 제 할아버지의 영혼이 깃들어 있었다는 걸 알았을 때 제 세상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이 이야기는 평범했던 제 삶을 뒤흔든 믿을 수 없는 실화입니다. 죽은 줄 알았던 할아버지가 시루의 몸을 빌려 돌아온 이유는 가장 사랑했던 손녀에게 가장 끔찍한 배신을 경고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신의 가족이 가장 믿는 사람에게 당신이 배신당하고 있다면 과연 죽음조차 그들을 막을 수 있을까요? 그날은 추석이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잠든 한밤중 둥근 보름달이 베란다 창문을 넘어 거실 바닥에 은은한 푸른빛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제 귓가를 섬뜩하게 파고드는 소리 때문에 강제로 눈을 떴습니다. 흑, 끄, 크. 마치 누군가 목이 메어 숨이 넘어갈 듯이 참고 울다가 결국 참지 못하고 터뜨리는 듯한 통곡 소리였습니다. 저는 숨을 멈추고 심장이 터질 듯한 불안감을 안고 거실로 향했습니다. 소리의 진원지는 베란다 창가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제 반려견 믹스견 시루가 서 있었습니다. 시루는 제 품에 안겨 잠들던 작고 순한 강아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루는 달랐습니다. 시루는 뒷다리로 서서 앞발을 창문에 대고 보름달을 향해 고개를 쳐들고 있었습니다. 그 자세는 기도하는 인간의 자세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몸에서 터져나오는 울부짖음은 개 짖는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슬픔의 극한을 경험한 인간의 목소리였습니다. 억울함, 분노, 그리고 지킬 수 없었던 무력감 같은 복합적인 감정이 섞인 듣는 이의 영혼을 파고드는 듯한 울음이었습니다. 저는 숨조차 쉬지 못하고 공포에 질려 시루의 뒤에 섰습니다. 공포 속에서도 제 마음은 아팠습니다. 시루야, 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니? 제가 인기척을 내자 통곡하던 시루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푸른 달빛 아래 비친 시루의 얼굴을 본 저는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시루의 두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그 작은 눈망울에서 굵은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가장 소름 돋게 만든 것은 그 눈빛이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오 년 동안 키워온 어리숙하고 순종적이던 시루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그 눈빛은 서늘하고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수십 년의 세월을 견딘 듯한 깊은 연륜과 저를 향한 애틋함, 그리고 저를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깊은 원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칠 년 전 돌아가신 제 할아버지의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서늘하고 슬픈 눈빛. 제가 가장 믿고 사랑했던 할아버지의 그 서늘함이 시루의 몸을 빌려 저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시루는 울음을 멈추고 천천히 마치 힘겨운 관절을 이끌고 걷듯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시루야, 너 대체 누구니? 왜 그렇게 울어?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시루에게 속삭였습니다. 시루는 제게 다가와 제 손목에 묶인 낡은 붉은 실팔찌를 킁킁거리며 냄새 맡았습니다. 그것은 할아버지의 유품이었습니다. 시루는 마치 무엇인가를 확인하려는 듯 코를 갖다 대고 한참 동안 그 팔찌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섬뜩한 확신이 자리 잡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시루의 몸을 빌려 돌아왔다. 그리고 그는 지금 울고 있다. 이 기이한 현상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제 인생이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믿었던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자 칠 년째 남자친구 도현과 결혼을 약속한 예비 신부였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안전한 울타리는 도현이었습니다. 도현은 저의 첫사랑이었고 저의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 가족 모두에게, 특히 할아버지께 친손자 이상의 존재로 인정받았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칠 년 전 병상에 계셨을 때의 일입니다. 저는 밤낮으로 간병했지만 육체적으로 지쳐갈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 도현이 나타났습니다. 도현은 매일 퇴근 후 병실로 와 저를 대신해 할아버지를 간병했습니다. 그는 밤샘 간병은 기본이었고 제가 잠든 사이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시던 낡은 시집을 읽어드렸습니다. 도현이 읽어주는 시를 들으며 할아버지께서는 옅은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저는 도현에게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제 사랑을 넘어 제 가장 소중한 가족에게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할아버지, 도연이가 이렇게 극진히 간호해주니까 제 마음이 얼마나 놓이는지 몰라요. 혜원아, 너는 복받은 애다. 저런 녀석이 평생 옆에 있어줘야 하는데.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이 저와 도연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선 힘겨운 손으로 도연의 손을 붙잡으시더니 간신히 숨을 몰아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혜원이, 내 하나뿐인 손녀, 부탁한다. 내가 꼭 지켜줘야 한다. 도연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도연은 신이 제게 보내준 가장 믿음직한 사람이라고요. 저는 망설임 없이 도연에게 제 인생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결혼 자금을 모으는 과정에서 도연은 저에게 큰 사업 기회가 생겼다며 제 돈을 투자금으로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일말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께 받은 유산 삼억과 제 전세 보증금 이억을 합쳐 총 오억 원을 도연의 명의 통장에 넣어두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도연에게 맡긴 후 마음 편히 결혼 날짜를 기다렸습니다. 모든 균열은 이 오억 원의 거래 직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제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자마자 제게 가장 헌신적이었던 두 존재가 동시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도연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이전처럼 다정하지 않았습니다. 연락은 잦아들었고 결혼 준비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만남을 피했습니다. 혜원아, 중요한 계약건이 있어서 정신이 없어. 미안해. 조금만 이해해줘. 그의 목소리에는 이전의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루가 변했습니다. 시루는 도연만 보면 이성을 잃은 듯 으르렁거렸습니다. 그건 단순한 질투가 아니었습니다. 분노, 경고, 그리고 찢어발길 듯한 증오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변화는 제 안에서 걷잡을 수 없는 불안감을 키워나갔습니다. 시루의 이상 행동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도연이 집에 올 때마다 시루는 온몸에 털을 곤두세우고 낮은 저음으로 짖어댔습니다. 그 으르렁거림은 마치 고대 전쟁터의 경고음처럼 섬뜩했습니다. 도연은 시루의 행동에 노골적으로 짜증을 냈습니다.
야, 혜원아. 쟤 진짜 미쳤나 봐. 나한테 왜 이래? 걔 훈련 좀 시켜야 하는 거 아니야? 미안해, 도연아. 내가 훈련소에라도 알아볼게. 도연의 짜증은 저에 대한 사랑보다 돈에 대한 욕망이 더 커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시루 때문에 저희 집 방문 횟수는 현저히 줄었고 도연은 저에게 서서히 벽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칠 년 동안 쌓아온 믿음의 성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불안감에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날이 늘었습니다. 아, 내가 괜히 돈을 다 맡겼나? 그냥 내가 관리할걸. 사업이고 뭐고 결혼 자금은 안전하게 둬야 했는데. 그때마다 시루는 귀신같이 반응했습니다. 시루는 거실 구석에서 갑자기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코를 킁킁거리더니 제 손목에 묶인 할아버지의 유품, 낡은 붉은 실팔찌를 계속 물끄러미 바라보는 겁니다. 마치 저에게 정신 차려라, 그것 돈을 지켜라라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시루가 도연을 향해 짖을 때마다 제 안에서는 배신당하지 마, 내 것을 지켜라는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셨을 것 같나요? 사랑하는 사람을 믿고 싶지만 가장 헌신적인 반려견이 목숨을 걸고 경고하는 상황. 저는 이성적으로는 도연을 믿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제 불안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 도연에게 진실을 요구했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도연은 여전히 피곤해 보였고 저를 마주하는 것을 불편해했습니다. 도연아, 우리 결혼 자금 요즘 어떻게 관리하고 있어? 내가 불안해서 그래. 솔직히 말해줘. 돈 안전한 거 맞지? 갑자기 왜 그래? 뭘 의심하는 거야, 혜원아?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이 타이밍에 이걸 물어봐? 그의 반응은 예상보다 더 강했고 더 차가웠습니다. 그는 제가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다는 듯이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사랑이 아닌 당황과 적개심을 읽었습니다. 그는 저를 의심하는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이 순간 제 심장은 무너졌습니다. 저는 확신했습니다. 도연은 더 이상 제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충격적인 대화 끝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내가 잘못했나? 그를 의심한 게 잘못인가? 스스로를 자책하며 억지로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보름달이 가장 밝게 빛나던 그 시각, 또다시 흑, 끄 하는 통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주저하지 않고 시루에게 달려갔습니다. 시루는 베란다 창가에 서서 보름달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달빛 아래서 작은 진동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루의 등 뒤에 서서 조용히 그를 바라봤습니다. 시루의 울음소리는 이번이 마지막인 듯 모든 슬픔과 고통을 쥐어짜는 듯한 절규였습니다. 제가 다가가자 시루는 고개를 돌려 다시 그 할아버지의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은 이제 슬픔을 넘어선 깊은 절망과 단호한 경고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루는 울음을 멈추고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제 귀에 대고 크 하는 낮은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늙고 힘없는 할아버지의 목소리처럼 들렸습니다. 크, 저놈, 저놈은 믿지 마. 다 가져갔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무너졌습니다. 제 반려견의 입에서 죽은 할아버지의 영혼이 깃든 듯한 그 목소리가 배신을 선언했습니다. 그 순간 제 이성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제 시루를, 아니 시루 안에 있는 할아버지를 믿기로 했습니다. 칠 년의 사랑보다 칠 년의 죽음을 넘어온 할아버지의 경고가 더 진실했습니다. 저는 시루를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할아버지, 왜 이제야 오셨어요? 저 어떻게 해야 해요? 시루는 저의 눈물을 핥았고 다시 한번 제 손목의 붉은 실팔찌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치 저에게 이것을 기억하라고 명령하는 듯이요. 저는 눈물을 닦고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슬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시루의 몸을 빌려 저에게 나타난 것은 제가 배신당하는 것을 막기 위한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저를 지키기 위해 무슨 짓이든 하셨을 겁니다. 저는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연이 저를 피하는 틈을 타 그의 모든 흔적을 뒤쫓았습니다. 저는 도연의 모든 금융거래 내역을 확보하려고 했지만 그는 완벽했습니다.
오억 원의 행방은 어떤 경로로도 추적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저를 버리고 돈을 가지고 떠날 준비를 마친 것 같았습니다. 저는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칠 년의 사랑과 믿음이 고작 오억 앞에서 무너졌다는 사실이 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그 분노 속에서 저는 할아버지의 마지막 유품에 모든 희망을 걸었습니다. 시루가 도연을 경계할 때마다 집착했던 것, 바로 할아버지의 유품, 낡은 붉은 실팔찌였습니다. 저는 이 팔찌가 단순한 유품이 아닐 것이라는 할아버지의 메시지를 시루가 계속 보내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낡은 팔찌를 들고 며칠 동안 씨름했습니다. 이 붉은 실은 할아버지께서 직접 제 손목에 묶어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팔찌의 매듭을 하나하나 풀고 낡은 실을 조심스럽게 뜯어보았습니다. 실이 삭아서 끊어질까 두려웠습니다. 그때 매듭 안쪽에서 너무나도 작게 접힌 종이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오랜 세월로 인해 바스라질 듯한 종이였습니다. 저는 손을 떨며 종이를 펼쳤습니다. 그곳에는 할아버지의 필체로 유언장 봉인 해제 조건이 쓰여 있었습니다. 혜원아, 내가 가장 믿는 자가 너를 배신할 때 이 증표를 변호사에게 보여라. 나머지 재산은 가장 헌신적인 가족에게 남긴다. 미안하다. 그리고 사랑한다. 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통곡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알고 계셨던 겁니다. 도연의 헌신적인 간병 속에서도 손녀를 향한 염려는 놓지 못했던 겁니다. 할아버지께선 저를 보호하기 위해 이중 유언장이라는 치밀한 장치를 만들어 두셨던 겁니다. 그 유언장은 제가 배신당했을 경우 재산 대부분을 시루에게, 즉 가장 헌신적인 가족에게 남기는 조건이었습니다. 이 유언장은 붉은 실팔찌를 증거로 제시해야만 효력이 발생하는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깊은 사랑과 지혜에 저는 감동했고 동시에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이젠 슬픔이 아닌 결단력만이 저를 이끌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 뻔했던 제가 이제는 할아버지와 시루의 도움으로 복수의 칼을 쥐게 된 것입니다. 저는 모든 법적 절차를 준비했습니다. 변호사를 만나 유언장과 붉은 실팔찌를 제출했고 도연을 향한 마지막 대면을 준비했습니다. 이 만남은 그의 배신을 최종적으로 확정하고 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저는 시루를 품에 안고 그를 만났습니다. 시루는 도연을 보자마자 제 품에서 벗어나려 몸부림쳤습니다.
도연아, 우리 돈 오억. 안전한 곳에 있는 거 맞지? 내가 말했잖아. 나를 사랑한다고. 혜원아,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 왜 자꾸 그 돈 이야기를 해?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안전하다고. 내가 나를 의심하는 게 더 문제 아니니? 사랑한다는 말 말고 통장 내역서 보여줘. 바로 지금. 여기서 확인하자. 오늘부로 우리 관계도 여기서 끝내자. 그의 눈빛은 제가 관계를 끝내자고 말한 순간 오히려 안도감으로 번뜩였습니다. 내가 보여줄 의무 없어. 너 이제 나 못 믿는 거잖아. 이럴 거면 헤어져. 더는 못 참겠어. 그는 헤어지자는 말을 두 번 다시 반복하며 저를 밀어냈습니다. 그는 저를 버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 나가려던 순간 도연이 쫓아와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경멸과 승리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흥? 그 돈 어차피 내가 없어도 나 혼자 잘 살 거야. 넌 아무것도 몰라. 난 이미 다른 삶을 준비했어. 그는 비웃었습니다. 그때 제 품에 안겨있던 시루가 퍽 소리와 함께 도연의 손을 강하게 물었습니다. 단순한 이빨 자국이 아니었습니다. 분노가 가득 찬 경고의 상처였습니다. 도연은 고통의 소리를 질렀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녹음했고 시루를 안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할아버지와 시루 덕분에 저는 모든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시루가 도연을 문 순간 저는 모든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저는 도연을 횡령 혐의로 고소함과 동시에 할아버지의 이중 유언장을 공개했습니다. 법정에서 도연은 제가 미쳤다고 절규했습니다. 개를 상속인으로 세우다니. 제가 무슨 상속권이 있어? 다 위조야. 저건 미친 짓이야. 혜원이가 복수하려고 꾸며낸 거야. 도연 씨, 당신이 훔치려 했던 돈은 이미 법적으로 내 것이 아닙니다. 시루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그 증표입니다. 제가 낡은 붉은 실팔찌를 증거로 내밀자 도연의 얼굴은 창백하게 굳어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중 유언장은 제가 겪은 배신과 함께 제출되어 법정에서 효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도연은 자신이 가장 헌신적이었던 줄 알았던 할아버지에게 완벽하게 뒤통수를 맞았다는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할아버지의 필적을 쳐다보며 몸을 떨었습니다.
결과는 도연의 참패였습니다. 그는 횡령한 오억 원 전액을 시루에게, 즉 저에게 돌려줘야 했고 횡령죄로 인해 모든 명예를 잃고 몰락했습니다. 판결이 선고된 후 저는 시루를 안고 법정을 나섰습니다. 도연이 분노와 절규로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며 시루는 도연을 향해 조용히 으르렁거렸습니다. 그것은 시루의 으르렁거림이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통쾌하고 의기양양한 승리의 웃음소리 같았습니다. 도연은 울면서 제게 소리쳤습니다. 내 할아버지가 나를 배신한 거라고. 날 가지고 논 거라고. 칠 년 동안 연기한 거야. 아니, 내가 내 할아버지의 가장 소중한 사람을 배신한 대가야. 할아버지는 너의 헌신을 믿었던 게 아니야. 나를 지키려고 모든 경우의 수를 계산했던 거야. 넌 결국 칠 년 동안 할아버지에게 시험을 당한 셈이야. 저는 도연을 뒤로하고 시루를 품에 안았습니다. 시루는 제 품에서 편안하게 숨을 쉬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마지막 남은 영혼의 힘까지 써서 저를 지켜주셨던 겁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저는 시루를 안고 보름달이 뜬 밤하늘을 다시 올려다봤습니다. 더 이상 시루에게서 그날의 통곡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시루는 제 뺨을 핥으며 따뜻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 눈빛은 이제 저를 향한 깊은 사랑과 안도감, 그리고 마지막 위로였습니다. 저는 시루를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편히 가세요. 이제는 제가 괜찮아요. 그 순간 시루의 몸에서 아주 미세하지만 따뜻한 기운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시루의 눈빛은 다시 원래의 순둥이 시루의 어리숙하고 귀여운 눈빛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시루는 저의 손을 핥으며 장난을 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야 안심하고 시루의 몸을 떠나신 것 같았습니다. 저는 도연에게 잃었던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가장 믿었던 존재에게도 배신당할 수 있다는 뼈아픈 교훈이었습니다. 사람의 헌신보다 동물의 헌신이 더 진실할 수 있다는 것을 시루와 할아버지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저는 시루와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했고 시루의 몫으로 남겨진 유산을 시루가 좋아하는 간식과 유기견을 위한 봉사활동에 사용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시루의 몸을 빌려 돌아온 할아버지는 저를 지켜준 가장 강한 수호자였다는 것을. 지금 비슷한 아픔을 겪는 분이 계시다면 잊지 마세요. 당신의 곁에 있는 진정한 사랑은 어떤 형태로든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저는 매일 밤 시루를 안고 잠이 듭니다. 시루는 이제 통곡하는 대신 편안한 숨소리를 내며 제 옆을 지킵니다. 저는 시루를 안으며 속삭입니다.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시루는 조용히 제 곁을 지키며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저는 이제 보름달을 보면 더 이상 슬프지 않습니다. 그 보름달은 저에게 가장 끔찍한 배신과 가장 위대한 구원을 동시에 알려준 저희 가족의 수호성이니까요.